자, 세 명입니다. 최강 매력상의 주인공 이들 중에 있는데요. 수상자는요.
설마 나야?
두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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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구.
진해성! 진해성! 자, 축하합니다.
볼매야.
완전 과묵한 남자의 이미지였는데 막상 파헤쳐 보니까 식신에다가 최근에는 푸바오의 치명적인 매력을 보여줬습니다.
맞아. 푸바오.
자, 수상 소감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, 뭐 먼저 이래 좋은 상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예, 숨어있는 매력을 또 이렇게 찾아낸 것 같아서 너무 감사드리고 매력 있게 어, 이렇게 이쁜 외모 만들어주신 엄마 아버지께 감사드리고요. 그리고 또 우리 해성사랑 팬 여러분들, 여러분 덕분에 또 제 매력이 더 돋보이지 않나 싶습니다. 앞으로 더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